그래서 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토리 밀다가 20렙이 됐는데 뭘 해야 할까에 대해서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무과금 계정 중에서 최고 난이도가 됐거든요, 자체로. 이제 생방송 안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살짝 소개를 하면은 랜덤 무기가 이렇게 3개가 나와버렸어요. 일단 <laughs> 다 안 쓰는 무기인데 지금 이렇게 됐고, 한샘이 1돌이 됐어요. 고토류지랑 미래인 어디 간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그래서 대략 이런 상황이라, 그래서 어쨌든 가장 저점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죠, 뭐든. 그래서 여전히 최우선은 스토리 미는 거고, 그래서 재미 붙이시면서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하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어쨌든 하면은 중간에 보면은 게이트, 나 아티 살짝 강화 이런 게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스토리를 편하게 밀고 좀 하려면은 어느 정도 내실을 갖춰가면서 천천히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던전 브레이크 깨라. 이때는 어차피 스킵을 할 수 있으니까 게임 시작한 지 며칠 안 되면은 스킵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이런 것도 받고, 폐쇄 임무 한 번 더 깨라. 그러면 깨줘야겠죠. 게이트도 한 번 깨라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레벨을 올리는 게 좋긴 한데, 또 한두 번 정도는 어차피 이게 강자 준비하면서 보면은 재화도 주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레벨 다 올리고 막 늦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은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이게.
재밌겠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게임 알아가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거죠. 티켓이 없어요, 선생님. 조금 이따 하죠. 도전 관제가 폐쇄 임무인데, 그래서 이번에 커스텀에서 풍속을 뽑으라고 했잖아요. 안타깝게도 풍속이 없어서 일단 요거로 한 번 더 채우죠. 그래서 보면은 미션 중에서 SR 10렙 찍어라, 20렙 찍어라 이런 게 있거든요, 헌터 무기. 그래서 어차피 20렙까지는 편하게 찍어도 되거든요. 어차피 재화가 사실상 거의 안 들어가는 정도의 수준이라 편하게 찍으면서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브레이크 깰 친구 챙겨 왔네요. Good.
그래서 스토리를 밀다가 막힐 때 손을 내셔도 돼요. 아니면은 좀 스토리 같은 경우는 좀 이어서 보고 싶잖아요. 3트로피가 안 된다던가. 자, 그래서 브레이커 한 번에 깨고 이렇게 깨가지고
지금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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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열쇠는 최대한 높은 데서 쓰는 게 좋으니까 한 장씩 써야죠, 최대한. 그쵸, 그쵸. 요즘 이게 보면은 40장까지 쌓이게 돼 있으니까 웬만해서 지장 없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돌고 이러면 이제 퀘스트가 되겠죠. 맞아요. 저도 애니 봤는데 그래서 요렇게 받으면서 하면 된다. 이게 양이 많아서 뭐 몰아서 하고 싶다 해서 막 몰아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하면서 하는 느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얻으면서 중간중간에 하면서 뽑기도 하는 거죠. 미래에 좀 주세요. 바뀌어.
적의 숨통을 끊기까지.
어림도 없었다. 자, 역대급으로 안 주긴 하네요. Good. 그래서 모집 10혈 했으니까. 아니, 방금 깼잖아요, 선생님. <laughs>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하면 되는 거죠. 뭐 2년 보상도 챙기고 영어 돌파도 다 해주면서 일괄로 찍으면 찍어지니까. 그래서 20렙 버전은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요런 거 다 챙겨주면서.
그래서 아마 강자 준비랑 도전과제 챙기면서 하면은 스토리 따로 막힐 일은 없거든요. 그쵸, 그쵸. 지금 같은 경우는 막 아티 좋은 거는 웬만해서 안 나오니까 한 5강에서 10강 정도 선에서 이제 차는 거죠. 공 쓰는 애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공 붙으면은 한 10강까지 줘보고, 아니 방관 피증 붙으면 10강까지 주고, 얘도 보면은 공 붙어서 10강 줬고, 얘도 공 붙어서 준 거고, 얘는 공 붙어서 10원까지 줘본 거고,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겨서는 안 돼.
요 정도로 별로다 싶으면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문제 없어서 이렇게까지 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20레벨 때 뭐 해야 되냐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쩌다 보니까 최고 난이도로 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만큼 이제 저점 기준으로 하니까 모든 분들이 이제 쉽게 따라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